이천이십삼 년 사월 이십삼 일 주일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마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모두 일어나셔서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벳새다에 이르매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손대시기를 구하거늘 예수께서 맹인의 손을 붙잡으시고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사 눈에 침을 뱉으시며 그에게 안수하시고 무엇이 보이느냐 물으시니 쳐다보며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하거늘 이에 그 눈에 다시 안수하시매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예수께서 그 사람을 집으로 보내시며 이르시되 마을에는 들어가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자리에 앉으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듣는 중에 우리 육체 질병이 치료받고 연약한 부분이 강건해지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또한 우리 영혼의 눈이 열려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고 주와 동행하여 승리의 열매 맺기를 축원합니다. 오늘은 부활 후 둘째 주일입니다. 이 주일은 바로 안식 후 첫날입니다. 우리가 일요일을 주일로 삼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근거는 바로 안식 후 첫날 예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매주 주일은 부활 기념일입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은 예수께서 이 시각장애인을 고쳐주신 장면이 나옵니다. 계속되는 예수님의 표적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의 믿음은 성장하지를 못했습니다. 우리 오늘 본 성경이 마가복음 팔 장인데요. 그 앞에 마가복음 칠 장에서 칠 장 삼십 절 이후에 오천 명을 먹이십니다. 자, 오천 명을 먹이실 때 제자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예수님께, 예수님, 이 많은 사람을 어디 가서 먹을 것을 구해서 이 사람들에게 주겠습니까? 라고 걱정 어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예수께서 놀랍게도 너희들 중에 가진 것이 있느냐? 그래서 가져오는 것을 가지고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떼어주시니 오천 명이 풍성히 먹고 여기에 여러 어린아이들 다 포함하면 한 이만 명은 될 거예요. 다 먹고 열두 강줄이나 남았습니다. 그것이 마가복음 칠 장의 사건입니다. 그런데 오늘 마가복음 팔 장의 시작은 사천 명을 먹이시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이 갈릴리 호수 맞은편에 가가지고 거기는 사천 명이 모였습니다. 예수님이 똑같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가서 먹을 것을 좀 가져오라 그렇게 얘기합니다. 그러면 제자들이 뭐라고 말해야 되냐 하면, 예수님, 아, 여기 있습니다. 또 예수님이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면 여기 있는 사람들이 다 먹고도 남을 줄을 믿습니다. 이렇게 해야 됩니다. 불과 얼마 전에 오천 명을 먹이셨는데 아, 사천 명은 못 먹이, 못 먹이십니까? 이렇게 해야 맞습니다. 우리의 믿음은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를 받고 그 은혜에 덧입어서 계속 성장하는 게 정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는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믿음이 작고 여리고 잘 알지 못합니다. 그럴 때는 우리가 하나님께 하나님 이걸 어떻게 해야 됩니까? 라고 이렇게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정상일 수 있습니다. 아직 잘 모르니까, 어린아이 같은 모습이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여러 가지 은혜를 베풀어 주셨으면 이제는 우리의 신앙이 그 위에서 성장해야 됩니다. 제자들이 뭐라고 말했어야 돼요? 예수님, 아주 신이 나야 됩니다. 제자들이 오천 명 먹이셨을 때처럼 지금도 하시면 되잖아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제자들은 똑같이 걱정합니다. 오 주님, 이 많은 사람들을 우리가 어디 가서 먹을 것을 갖다가 먹이, 이 사람들에게 제공하겠습니까? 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수도 없이 경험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했으면 그 다음은 그만큼 성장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뭐라고 아뢰어야 되냐면, 하나님, 내가 지금 여러 가지 어려움을 지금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때 하나님이 이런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해결해 주셨지 않습니까? 지금도 그렇게 해결해 주세요. 그렇게 될 것을 저는 믿습니다. 이렇게 해야 정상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똑같은 어려움이 또 우리를 어렵게 만들면 그때 하나님 앞에 또, 오 주여, 이것을 내가 어찌 감당하오리까? 이것은 우리의 성장하는 믿음이 아닙니다. 우리는 어린아이와 같은 상태에 머물러 있으면 안 됩니다. 장성한 분량의 신앙으로 자라나야 되죠. 사천 명을 먹이신 사건 이후에 팔 장 십사 절 이후에 예수님이 뭐라고 말하냐면 바리새인들과 헤롯의 누룩을 조심하라 그랬습니다. 이 누룩이라고 하는 것은 부정적인 생각들, 하나님의 뜻을 저버리는 것들, 어긋나는 생각들, 우리를 미혹하는 것들입니다. 이 누룩이라고 하는 것은 이스트, 빵의 반죽 속에 조금만 들어가면 그것이 부풀어서 온 빵의 덩어리에 다 퍼지게 돼서 빵을 부풀게 하는 그런 요인이 되지 않습니까? 그것이 죄의 씨앗이라고 상징합니다. 그래서 우리들 가운데 죄의 씨앗이 들어오면요, 나쁜 영향력이 들어오면요, 그것이 확 퍼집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조심하라.
너희들은 삼가 바리새인들의 누룩과 헤롯의 누룩을 주의하라. 그런데 제자들이 뭐라고 말하냐면 우리에게 떡이 없는데 예수님이 무슨 누룩 얘기를 하시는가. 참 예수님이 보시기에는 답답할 노릇입니다. 계속해서 제자들을 이끌고 다니시면서 여러 가지 이적을 보여주시고 천국의 복음을 선포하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의 믿음이 잘 자라나지 못하죠. 오늘 나타나는 이 시각장애인을 고치신 사건은요, 굉장히 독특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모습이냐 하면요, 점진적으로 고쳐주십니다. 점진적으로. 예. 왜 점진적으로 고쳐주시는가? 이 시각장애인에게 점진적인 시력의 회복을 허락하신 이유는 바로 점진적인 신앙의 성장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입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신 거예요. 너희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느냐, 또 기억하지 못하느냐. 오천 명을 먹이고 남은 게 얼마며 사천 명을 먹이고 남은 게 얼마냐. 그런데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이렇게 탄식하십니다. 그때에 한 시각장애인이 예수님께 옵니다. 자, 사람들이 맹인 한 사람을 데리고 예수께 나와 예수님 손 대시기를 구하거늘 그랬습니다. 예수님의 치유의 사건은 상당히 다양한 모습을 가지고 있습니다. 순간적으로 고쳐주시는 치유의 역사가 일어난 일들이 참 많이 있죠. 또 본인의 믿음을 보고 고쳐주시는 장면이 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사 절에는 열두 해를 혈루병으로 앓던 여인이 이 다른 사람 고치러 가는 예수님 뒤로 가가지고 아무도 모르게 슬쩍 예수님의 옷가에 손을 댔잖아요. 근데 그때 그 여인의 마음속에 어떤 믿음이 있었어요? 옷가에 손만 대어도 내가 나을 것을 믿었다 그랬어요. 그랬더니 예수께서 당신께 능력이 나간 것을 금방 아시고 뒤를 돌아보시면 누가 내게 손을 대었느냐 하면서 뭐라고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딸아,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으니 평안히 가라. 네 병에서 놓여 건강할지어다. 이렇게 말합니다. 즉 병자의 믿음이 치유의 은혜를 받았다는 것이죠. 그런 경우도 있다. 또 마가복음 이 장 사 절에 보면은 어떤 중풍병자가 있었는데 예수님께 오니까 그때 예수님이 병자를 막 치료하시고 계시던 그 집이 너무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도저히 예수님 만날 수가 없어서 어떻게 했어요? 이 친구들이 지붕 위로 올라가서 그 평지붕 위로 올라가서 지붕을 뜯고 이 중풍병자를 침상째 달아내립니다. 그 예수께서 말씀하시죠. 그 믿음을 보고 그 병자를 고쳐주십니다. 그러니까 본인의 믿음을 는 물론이요, 옆에 함께 그를 위해서 중보하는 지인들의 믿음을 보고 고쳐주신 일도 있습니다. 그런데 베데스다 연못에서 삼십팔 년 동안 병자로 있었던 이 사람은요, 본인이 믿음도 없고 의지도 없는데도 하나님이 은혜를 주십니다. 예수께서 내가 낫기를 원하느냐 그랬더니 이 사람이 아멘 하지 않고, 아, 내가 그 천사가 내려와서 물이 막 동할 때 내가 거기 들어가야 되는데 딴 사람이 먼저 들어가가지고 내가 못 고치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합니다. 주여 나를 고쳐주옵소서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고쳐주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치료의 역사는 굉장히 다양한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의 주, 아주 굉장히 강권적이고 하나님의 주권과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이죠. 자, 말씀만으로 치유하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손 대지 않고 말씀만으로. 또 아주 극단적인 예는요, 아예 환자를 만나지도 않고 원거리에서 치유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마태복음 팔 장 팔 절에 보면요, 백부장이 백 명의 부하를 가지고 있는 장교가 나와서 내 하인이 병들었으니까 주님께서 고쳐주옵소서 하니까 예수님이 아, 그러면 가자, 너희 집으로 가자 하니까 이 백부장이 뭐라고 말해요? 아닙니다. 오실 필요가 없습니다. 저도 제 위에 상관이 있고 내 밑에 부하가 있습니다. 저도 명령 따라 복종하는 자요. 내가 내 밑에 사람한테 명령하면 그가 내 명령에 복종합니다. 예수님 말씀만 하시옵소서. 그러면 종이 낫겠나이다. 예수께서 뭐라고 해요? 이 백부장이니까 뭐예요? 로마 군대. 예, 지금 로마의 식민지 상태에 있잖아요. 주둔군 장교입니다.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내가 이스라엘 사람들 중에서도 이 이방인 장교만큼 이런 믿음을 보지 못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예수님의 치유의 사건은 이렇게 여러 가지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또 말씀만으로가 아니라 뭔가 예수님의 행동하심으로 치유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지금 여기처럼 눈에 침을 뱉거나 혹은 진흙을 일겨서 바르고 또 환자에게 뭔가 하라 이렇게 명령하고 요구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요한복음 구 장 칠 절에 보면은 이 날 때부터 시각장애인으로 태어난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이 어떻게 고쳐주셔요? 진흙을 이겨서 눈에 바르고 이르시되 실로암 못에 가서 씻으라 그랬더니 가서 씻고 밝은 눈으로 왔더라 그랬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치료의 모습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런데 오늘 치유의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치유의 모습을 보세요.
예수께서 이 시각장애인의 손을 붙잡으십니다. 그 다음에 마을 밖으로 데리고 나가십니다. 그리고 눈에 침을 뱉으십니다. 그리고 그에게 안수하십니다. 그리고 무엇이 보이느냐라고 물으십니다. 무엇이 보이느냐? 이 질문은 우리에게 굉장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지금 무엇을 보고 있습니까? 이, 이 사람이 말합니다. 쳐다보며 이르되. 자, 전혀 보이지 않던 사람이 이르되 사람들이 보이나이다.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을 보나이다. 그러니까 희미하게 보이는 것입니다. 사람의 형상이 또렷하게 보이는 것이 아니라 사람들이 보이는데 나무 같은 것들이 걸어가는 것. 사람이 나무처럼 보인다는 것이 아직 덜 보인다 이 말입니다. 이에 그 눈에 예수께서 다시 안수하시니까 그가 주목하여 보더니 나아가서 모든 것을 밝히 보는지라 그랬어요. 점진적으로 고쳐주신 굉장히 독특한 사건입니다. 왜 그랬다고요? 지금 그 주위에 있는 제자들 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신앙의 성장에 대해서 강조하시는 장면입니다. 지금 우리의 육신의 상태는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육신의 상태를 좀 잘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점진적으로 나는 육신의 건강이 좋아지고 있는 상태입니까? 아니면 혹시 점진적으로 나빠지고 있습니까? 우리의 육신의 상태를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만약에 우리의 육신의 상태가 점진적으로 나빠지고 있다면 나의 생활이 어떤지, 내가 식생활은 바람직하게 하고 있는지, 정기적으로 적당한 운동은 하고 있는지, 수면과 휴식은 바람직하게 취하고 있는지 여러 가지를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의학 전문가, 의사에게 나의 몸을 보여서 어디가 어떻게 나쁜지 검사를 받고 진단과 처방을 받고 그리고 치료를 받아야 합니다. 그러면 점진적으로 좋아지게 됩니다. 이것이 우리의 육신의 건강을 관리하는 누구나 다 알고 있는 상식적인 얘기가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육신적인 건강도 우리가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말로는 다 합니다. 어떻게 하면 건강해진 다 하는데 그걸 잘 지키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건강을 굉장히 상하고 있어요. 점진적으로 나빠지고 있는 경우가 참 많습니다. 우리가 어떤 의학 전문가들이 이런 방송 매체에 나와서 이런 병은 어떻게 관리해야 되고 이렇게 이렇게 해야 돼야 건강하게 됩니다. 이런 음식을 섭취해야 되고 이건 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 끄덕끄덕합니다. 다 압니다. 그래도 내가 잘 실천하지 못하죠.
우리의 영적인 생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영적인 상태를 꼭 점검해 봐야 됩니다. 만약에 내가 점진적으로 영적인 상태가 나빠지고 있다면 나의 영적인 생활이 어떤지, 내가 예배에 정말 정기적으로 잘 참여하고 있는지, 신령과 진정으로 나의 심령 깊은 곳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고 있는지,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해서 묵상하고 있는지, 기도는 쉬지 않고 하고 있는지, 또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베푸는 것을 인색하게 하고 있지는 않은가 항상 살펴보아야 됩니다. 내가 먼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리스도인으로서 남에게 덕과 유익을 끼치고 있는지 항상 내 자신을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으로 더욱더 가까이 나아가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점진적으로 좋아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점검을 받아야 됩니다. 우리가 무엇을 보고 있는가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여러분, 만약에 내가 지금 눈에 문제가 생겼다 할 때 내가 무엇을 보고 있는가? 내가 얼마나 잘 보이는가? 그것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안과 의사가 나의 눈을 진찰합니다. 그래서 내 눈 속에 어떤 상태가 되어 있는가 그것을 살펴봅니다. 마찬가지로 우리의 영적인 눈을 반드시 점검해야 됩니다. 우리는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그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죠? 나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어떤 것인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세상적인 것이 내 눈에 가장 중요한 것으로 바라보이지는 않는가 점검해야 됩니다. 내 눈의 초점이 어디에 맞춰져 있는가죠. 내 눈의 초점이 하나님께 맞춰져 있는가, 아니면 세상적인 것에 나는 거기에 뜻을 두고 있는가, 그것을 나는 살펴보아야 됩니다. 이 세상의 물질과 이 세상의 명예와 세상 것이 나에게 우선순위라면 우리의 영적인 눈이 고장나 있는 것이죠. 혹시 남의 눈에 티끌은 너무나도 잘 보이는데 정작 내 눈 속에 들보는 전혀 보이지 않아서 내 자신은 돌아보지 않고 나의 부끄러운 모습은 잘 알지 못하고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있지 않은가. 우리는 그것을 늘 점검해 봐야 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을 볼 때 내가 지적할 부분들이 자꾸 보인다면 그것을 반대로 나를 향하여 내 속을 들여다볼 줄 알아야 됩니다. 그것이 영안의 눈을 뜬 사람들의 모습입니다. 정상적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이죠.
혹시 하나님께서 나에게 얼마나 많은 복을 주셨는가 그거는 보이지 않고 다른 사람들이 나보다 세상적으로 더 많은 물질을 가지고 더 높은 지위를 가지고 더 안락한 삶을 살고 있는 것만 내 눈으로 보고 있지는 않은가, 그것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진정한 행복이란 무엇입니까? 진정한 행복이란 다른 사람보다 내가 물질을 더 많이 소유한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굉장히 풍요로운 세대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옛날을 기억해 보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가난했었습니까? 지금은 그 풍요로움의 그 차이가 너무너무 풍요로워서 우리는 옛날을 생각하면 우리에게 이런 삶이, 이렇게 누리고 살 수 있는 삶이 있을 수 있었을까? 우리 대한민국에 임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남의 나라의 침략을 받았습니다. 또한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폐허가 되었습니다. 정말 많은 나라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가능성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나라의 모습이 어떻습니까? 너무나도 풍요롭지, 풍요롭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혹시 감사하지 못한다면 우리의 영적인 눈이 우리가 어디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가 그것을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것을 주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가진 것에 감사하지 않고 나보다 더 많이 가진 사람들을 부러워하면서 그 사람들에 비해서 내가 상대적인 빈곤감을 가지고 있다면 하나님이 마음 아파하십니다. 우린 너무나도 복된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은요, 우리에게 모든 것을 능치 못함이 없게 하십니다. 그 능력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에게 능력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권세가 나에게 모든 것을 할 수 있게 하십니다. 이미 그 능력을 주셨습니다. 주 예수께 나의 연약한 육신을 맡겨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연약하고 병든 몸을 치유해 주실 것입니다. 왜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당신의 육체의 고통을 통해서 우리를 치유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나의 고민과 걱정과 염려를 다 주께 맡겨드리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에게 세상이 줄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 하늘의 평강을 부어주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염려와 근심과 걱정 다 본인이 겪으셔서, 내 대신 다 겪으셔서 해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가난한 부분이 있습니까? 억눌리는 부분이 있습니까? 우리의 막혀있는 삶이 있습니까? 모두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께서, 창조주이신 그분께서 스스로 가난해지심은 우리를 부요케 하려 하심입니다. 그러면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형통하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예 시력이 하나도 없는 시각장애인의 눈을 여러 번 성경 속에서 굉장히 이 시각장애인을 고치신 장면은 여러 번 나옵니다. 그런데 하물며 내 몸의 한 구석에 아픈 것을 예수께서 못 고쳐주시겠습니까? 태어날 때부터 걷지도 못했던 장애인을 벌떡 일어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의 몸의 어떤 아픈 부분을 못 고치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만복의 근원이신 하나님께서 내 삶에 여러 가지 어렵고 궁핍하고 답답하고 막히고 풀리지 않는 것들을 왜 해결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 다 맡기시기 바랍니다. 나의 짐을 내가 지고 가다 쓰러지지 마시고 주 예수 앞에 내려놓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멍에를 메고 승리하는 삶의 열매 맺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이 절은 너무나도 귀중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어찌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는가? 여러분, 이 말씀을 항상 기억하시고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항상 이 성경 구절을 암송하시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런 어려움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아픔 속에 있습니다. 하나님, 이런 해결되지 못하는 나의 걱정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나에게 아낌없이 주셨습니다. 그런 하나님께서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내가 지금 기도하는 이 기도의 간구를 아니 들어주실 리가 있습니까? 하나님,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응답해 주십니다. 그러면 이제 그 다음에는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 삶에는 또 어려운 일이 생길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항상 평탄하진 않습니다. 항상 산과 골짜기가 있습니다. 내가 지금 좋은 일이 생겼다고 해서 언제 또 걱정거리가 안 생기리라는 보장도 없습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그 전에 이렇게 어려움이 있을 때 하나님이 이렇게 기적적으로 나에게 해결해 주셨습니다. 내 몸이 아플 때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그 전에 내 몸이 아플 때 하나님이 이렇게 기적적으로 치유해 주셨습니다. 지금 그렇게 치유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그 전에 이런 염려와 걱정거리가 있을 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적적으로 해결해 주셨습니다. 지금도 해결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그 아들을 아낌없이 주신 아버지께서 제 기도를 안 들어주실 리가 있습니까? 하나님, 들어주옵소서. 좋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충만한 것으로 부어주십니다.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십니다.
우리를 고치시고 회복시키시고 형통케 하시는 부활의 주, 영광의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우리의 모든 것을 맡겨드리고 모든 것을 주시는 그 은혜 가운데 거하며 영육간에 강건하고 모든 삶이 풍요로워지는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의 은혜 감사드립니다. 그 아들을 아끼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의 모든 삶의 구석구석을 다 헤어 주시고 모든 것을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전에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신 대로 지금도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여, 성장하는 믿음, 주여 믿음 위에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주여 은혜 위에 은혜를 더욱더 베풀어 주시옵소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함께 하나님 앞에 든든히 바로 서게 하여 주시옵고 새 생명을 얻은 저희들 세상 일 때문에 결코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넘어지지 않도록 지켜주시옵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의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이 시간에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덧입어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삶을 예배로 올려드리는 복된 믿음의 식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